안녕하세요, 맛소남입니다. 오늘은 울산 북구에 있는 그 화봉시장에 그 가성비 좋은 횟집이 있다고 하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얼마나 가성비가 있고 또 맛이 있는지 또 한번 가보실까요? 그리고 울산 살면서 그 맛있는 그 저렴한 그 신선한 회를 먹을 수 있다는 게 참 복인 것 같습니다. 네. 타도시에 가면 좀 맛있는 신선한 회를 좀 먹기 어렵지 않습니까? 뭐 그런 점에서 어 저는 지금 울산 살고 있지만 울산에 사는 것도 어 복인 것 같습니다. 네. 네, 맛있는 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주차 공간 늘리네요, 이게. 이거 한 살, 한 살 얼마인데, 그래가지고?
칠만 원짜리, 칠만 원짜리.
아, 칠만짜리?
칠, 칠.
칠만 원. 이게 지금 전어, 오징어, 이거 뭐고?
가자미.
가자미. 음. 근데 오징어 비싸더라.
노래가 칠, 칠만 원이야. 어제 한 마리 만 팔천 원 할걸.
칠만 원, 이 정도, 그, 근데 이 정도 칠만 원 괜찮은 거 아이가? 그래, 그래.
너무 괜찮지.
어, 어. 오징어 이거 초장 먹어야 돼, 초장, 그제? 잘게 썰었네, 그제?
음, 맛있다.
음. 음.
이거 뭐 사이다 줄까?
어, 들어가.
한 잔 말아줘.
음.
소리에서 보인다, 이거.
아, 가자미 죽이네. 쫄깃쫄깃하네. 요번 쌈장 찍어가지고.
맞지?
음.
오늘 날씨가 꾸물꾸물하니까 손님이 좀 덜고 평상시는 시끄러워 대화 소리가 안 들더라.
음. 음. 음, 이거 손이 엄청 많네, 여기.
어, 이런 분위기로 해주니까 어, 오만 원짜리 손님이고 칠만 원짜리 손님이고 접시가 좀 크기가 차이가 있던데 이거 칠만 원짜리 이게 쟁반이 오만 원짜리 이거보다 조금 작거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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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근데 양은 푸짐해.
아.
저는 회가 한 번씩 생각날 때가 있더라고요. 새콤한 초장, 간장 와사비에 신선한 회를 찍어 먹는 상상을 하니 지금도 침이 고입니다. 여러분 회가 생각나실 때 신선한 회로 가성비 좋은 화봉횟집 강력 추천드립니다. 자, 아 그리고 매운탕도 일품이었습니다. 지금까지 맛소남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Marsanam.